수능에 나왔던 21번 문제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f의 마이너스 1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얘기했고, 21번 문제를 보면은 가조건부터 한번 보죠. 가조건 2의 fx의 제곱. 이번 수능은 진짜 열심히 했던 애들은 그냥 다 맞았을 것 같아. 막 답지나 외우고 이런 애들은 어차피 희망이 없는 거고, 뭔가 평가원 스스로 풀면서 차근차근히 풀었던 애들은 되게 잘 봤을 것 같아. 자, 이 조건을 보자마자 뭔가가 딱 떠올라야 돼. 이게 지금 우리가 처음에 적분 이런 거 처음 배울 때 말이야. 이 정도로 충격적인 게 있었지. F의 x 곱하기 f'의 x가 뭐다라는 조건이 주어졌었지. 그치? 그랬을 때 이 아이를 우리는 뭐로 보고 풀었어야 되는 거지? Fx의 제곱을 미분한 거였다. 이렇게 풀고 들어갔어야 된단 말이야. 맞지? 그게 처음엔 되게 충격이었잖아. 이렇게 보고 fx의 제곱이라는 것이 integral 2 별표 이렇게 끝냈어야 된다고. 그지? 기억나시잖아, 맞지? 이 느낌이 딱 왔어야 돼. 그래서 이 식을 들여다보면 합성함수 미분법으로 조금 더 계산을 괴롭게 만들어 놓긴 했겠지만은 어렵지 않게 어떤 세제곱에 해당하는 아이를 미분했겠구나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어, 맞죠? 그래서 여기 있던 이 아이는 fx라는 아이의 세제곱을 미분했다고 봐봐. 그러면은 3 나오겠지. 그 3이 없어진 이유는 3분의 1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겠지. 그리고 요거 미분해주면은 3의 fx의 제곱 나오고 f'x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있던 3분의 1 해주면은 3 날라갔고 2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 2 해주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딱 봐도 가조건만 보면 무조건 미분 방정식 맞지? F하고 F'이 동전하고 있으니까 무조건 미분 방정식이고 어떻게든 이걸 풀어야 된다는 생각했던 애들은 푸는 거고, 그러지 않고 여기 보면 알겠지만은 여러분 여기 fx가 뭐 0보다 크다, 0이면 안 된다 이런 말 있어 없어? Fx가 0이 아니다라는 말이 없는데도 여기 fx 양변 나누고 f'x 양변 나눠서 뭐 이상하게 모양을 묶어주고 했던 애들은 못 푸는 거지. 그치? 못 푸는 거지. 이 아이는 우리가 얘를 여기 주고 얘를 여기 주는 그런 활동을 하기에는 조건이 너무 부족하다니까. F의 근이 있으면 어떡할 것인가, F'의 근이 있으면 어떡할 것인가, 맞죠? 그런 것은 적합하지 않아. 그래서 이걸 그대로 보기 시작하고 미분 방정식을 푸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자, 오른쪽에 있던 아이도 한번 볼까? 오른쪽에 있던 아이도 F의 2x 플러스 1의 세제곱이란 아이를 미분한 것 같은 느낌이 온다. 그죠? 여기를 미분하고 나면 이 미분한 걸 적어볼게. 이게 3의 f의 2x 플러스 1이 제곱이 될 것이고 f의 2x 플러스 1이란 아이를 미분한 걸 곱해줘야 돼. 그지? 자, 이거 다시 한번 계산해보면 3의 f의 2x 플러스 1을 제곱한 아이가 있고, 그 다음에 f'의 2x 플러스 1에다가 2가 곱해졌어야 돼. 이해가시겠죠? 이런 모양에서 뭔가가 조금 부족해 보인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 있던 이 아이를 우리가 왼쪽에 있던 아이처럼 한번 이런 모양으로 한번 적어보면 f의 2x 플러스 1의 세제곱을 미분한 거야. 근데 계수가 6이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6분의 1이라고 달아놔주면 충분하다. 그렇죠? 여기까지 오면 끝난 거야. 그리고 이제 뭐가 시작되냐면 1학년 때 배웠던 수학 1이 시작되는 거야. 수학 1, 수학 2, 함수 값 구하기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구한 것을 정리해보면 이게 풀이가 이제 가를 보자마자 그냥 가는 거죠. 이거는 뭐 밑에 거 읽을 게 없어. 선생님 딱 보자마자 해가 아니란 말이 있나라고 보자, 없는 거 딱 체크하고 바로 그냥 미방 풀어버렸어요. 그러면은 여기 있던 이 아이가 3분의 1, 여기 있던 애 날라가면은 이거는 2분의 1 남을 거니까 4분의 1 되겠네. Fx의 세제곱을 미분한 아이가 4분의 1에 f의 2x 플러스 1의 세제곱을 미분한 아이와 같다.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fx의 세제곱이란 아이는 4분의 1에 f의 2x 플러스 1의 세제곱에다가 더하기 c라는 것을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 오면 이제 되게 기분이 좋죠. 저기 2차가 나오는 아이만 수능에 나왔었는데 3차 정도도 한번 적어봤던 학생들은 뭐 어렵지 않게 여기까지 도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 놓고 나 조건을 들여다보게 되는 거죠. 나를 봅니다. 뜬금없이 마이너스 8분의 1 값을 주고요. 그 다음에 f의 6 값을 줍니다. 그죠? 이걸 줘놓고 나한테는 뭘 구하라냐면 f의 마이너스 1 값을 구하라. 이렇게 요구했단 말이야. 맞지? 그러면은 일단 이게 힌트가 아니야. 이게 힌트가 아니라 내가 잘 왔다라는 건 얘가 힌트인데 여러분이 그 1학년 때 문제 풀 때 어떻게 푸나. 여기 있던 이 아이하고 여기 있던 이 아이가 같아지게 하는 x부터 넣는 거지. 그렇잖아, 맞지? 그래서 이 아이하고 이 아이가 같아지는 x를 찾게 되어 있다고. 1학년 때 열심히 했으면, 맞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0을 넣고 1을 넣고 하는 것도 0을 넣으면 다 0이 되기 때문에, 맞죠? 흔히들 그렇게 됐기 때문에 했던 짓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어떤 활동을 해보냐면 x에 뭘 넣을까? X에 뭔가를 넣어서 대입해서 뭘 구해야 돼? C를 구해야 된다니까, 지금? 무조건 구해야 돼. 지난 시간 우리 휘문고 기출문제 봤던 거에서는 뭐가 좋았어? 이런 게 좋았었잖아. 어저께 우리 엊그저께 그 화요일에 수업할 때 이런 게 있었지. Fx에 여기에 x제곱 이런 게 있었단 말이지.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돼서 여기에 뭔가 이렇게 쌀쌀해 있고 적분상수 c가 있으면 이 항등식에다가 x 0을 넣어주면 f는 사라지니까 너무 좋았다. 맞지? 이것도 수능에 나올 수 있다니까. 지금 이거 보면 딱 그 느낌 똑같거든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항등식에다가 이 항등식에 뭘 넣어서 x에다가 뭘 넣을까? 이게 지금 궁금한 거야. 그지? 이거는 1학년 거라고. 1학년 때 이 아이하고 이 아이가 뭐 해야 된다? 같은 x를 넣어주면 방정식을 풀 수 있더라. 이 느낌이거든. 그래서 우리는 x하고 2x 플러스 1이 같은 이것이 x가 누구지? 라는 것을 스스로 푸는 학생들은 무조건 찾아보게 되어 있어. 알겠지? 그래서 이 아이를 딱 보니까 x가 마이너스 1인 거야. 아이 참, 지금 잘 풀었어. 잘 푼 것 같아. 맞지? 아, 결국에는 맨 마지막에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응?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여기에 마이너스 1 되고 여기 마이너스 1 돼서 방정식 풀면 끝난다 이거지. 그러니까 남은 거 뭐야? C나 구하세요. 이 말. 이게 지금 21번이야. 그치? 이게 21번이야. C나 구하세요. 지금 풀이로 보면 몇 줄 되지도 않아. 그러니까 C를 구하라는데 주어진 조건을 보니까 이런 조건이 주어졌단 말이야. 8분의 1하고 6. 그치? 마이너스 8분의 1하고 6. 그럼 어떤 생각을 해야 돼? 아, x하고 2x 플러스 1의 관계가 어때? 여기 있던 이 아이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얘를 알면 좀 더 큰 걸 알 수 있다. 또 큰 걸 알아내고 나면 또 여기 넣어주면 또 더 큰 걸 알아낼 수 있다. 그러면은 아, 이 느낌이 1학년 때 배웠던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아, 8분의 1 마이너스부터 출발하면 얘가 6으로 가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8분의 1을 x를 해서 여기다 넣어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4분의 3이 되는 거 알 수 있어. 그럼 다시 여기다가 4분의 3을 넣겠지? 그치? 여기 4분의 3 넣으니까 여기 얼마 나와? 2분의 3 더하기 1이잖아? 그럼 얼마 여기에? 2분의 5다 이거야. 그렇지? 그럼 다시 2분의 1 넣어주는 거야. 2분의 1 넣었으면 얼마 되는 거야? 아, 이제 대학 간다, 맞죠? <laughs> 대학 가기 시작하는 거야. 21번을 풀었어. 우리가 수능 공부를 1년 내내 하는 유일한 이유가 21번, 29번, 30번을 풀기 위한 건데 21번이 존나 쉽게 풀렸어 지금, 맞죠? 근데 남들도 쉬웠겠지. 남들도. 그래서 요게 요 값하고 요 값이 맞아 들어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 거야. 괜찮죠? 그치? <clears throat> 그럼 이제 남은 것은 여기 있던 이 아이를 차근차근 정리해 주는 거야. 즉 이 아이를 실제 식으로 한번 적어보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8분의 1을 넣자 이거잖아. 그럼 f에다가 마이너스 8분의 1의 세제곱은 4분의 1의 f의 4분의 3의 세제곱에 더하기 c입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똑같이 여기다가 4분의 3을 넣어주는 거야. 4분의 3의 세제곱은 4분의 1의 f의 2분의 5의 세제곱 더하기 c입니다. 그죠? 자, 마지막은 f의 2분의 5를 넣어주는 거야. 2분의 5의 세제곱은 4분의 1의 f의 6의 세제곱 더하기 c입니다. 그래 놓고 주어졌던 f의 마이너스 8분의 1 값이 1이니까 여기다가 1을 딱 넣어주는 거지. 그럼 1을 넣어주면 얘 대신에 얼마라고 쓸 수 있게 될 거야. 그치? 그래서 여기 있던 이 값을 c로 표현할 수 있게 되었어. 그치? 그 다음에 f의 6 값은 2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8을 넣어주면은 2의 3승 8이니까 맞지? 그러면 여기 얼마 나와? 2라고 나온단 말이야. 그럼 여기 있던 이 아이도 세제곱을 풀 필요 없이 바로 여기 있던 이 아이도 2 더하기 c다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네. 그죠? 그래서 그걸 적어주는 거야. 그냥 적어주면은 이 얼마야? 4 곱하면은 4 빼기 4c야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겠네요. 그죠? 따라서 이걸 정리할게. 4 빼기 4c는 여기 있던 4분의 1 이거에다가 2 더하기 c 더하기 c가 될 것이고, 4를 곱해주면 16 빼기 16c는 2 더하기 c 더하기 4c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요거 5c 넘어가면 21c 이렇게 나오고 14 나와서 c라는 값은 3분의 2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래 나오죠. 그럼 3분의 2라는 것을 알아냈으니까 남은 마지막 키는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넣어서 체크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f의 마이너스 1의 3승이잖아요. 여기도 마이너스 1의 4분의 1이 될 거니까 넘어오면 4분의 3 됩니다. 4분의 3이 얼마다? C다. 근데 C가 3분의 2였어요. 3분의 2. 따라서 f의 마이너스 1의 3승이라는 것은 곱해주면은 3분의 4 곱하기 3분의 2니까 뭐 9분의 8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f의 마이너스 1은 실수일 거니까 세제곱 루트의 9분의 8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요놈은 2가 나올 것이고 세제곱 루트 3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겠네요. 그죠? 네. 자, 저걸 정리해주면 지금 1, 2, 3, 4, 5번에 보니까 분자에 얘들이 올라갔네. 위아래다가 세제곱 루트 한번 곱해주자. 세제곱 루트 3. 그러면 얘가 3이 될 거고 2 곱하기 세제곱 루트 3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요. 3분의 2 곱하기 세제곱 루트 3. 네, 요거 4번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죠. 자, 30번 한번 가보죠. 30번.